청노새 단칼 분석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<clears throat> 1203호 3회 꼭 호라네. 1203회 1203회가 됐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죠. 내일 또 여러분들 로또의 꿈을 꾸셔야 되는데, 단번 때는 일단은 제가 추천드릴 만한 수는 3, 8, 9, 10으로 한번 압축을 해드렸고, 그 다음에 이제 10번 때에는 이렇게 여기서 한 수는 꼭 나오리라고 봅니다. 14, 17, 20에서 한 수, 많으면 두 수지만 한 수는 꼭 나오리라고 보고, 여기서는 이제 한 수는 꼭, 여기서도 한 수는 잡으셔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여기서 한두 수, 여기서 한 수 이렇게 잡으시는 것이 로또의 그 흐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, 20번 때는 여기서 잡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30번 때는 36, 39에서 한 수든지 여기서 한 수 나올 수 있고, 32, 35, 38에서 한 수 나올 수 있는데, 이렇게 두 개로 나눠 드렸으니까 여기서 한 수 잡고 여기서 한 수 잡아보세요. 왜냐면 두 수까지 나올 수 있는 그룹이고, 요번에 10번대하고 30번대가 조금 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40번대는 42, 44, 45 중에서 한 수는 나오리라고 봅니다. 30번대가 한두 수, 40번대 한 수, 세 수죠. 여기서 한 수, 네 수, 여기서 한두 수, 다섯, 여섯 수. 3번대가 죽을 모양도 있겠지만, 그러나 한 수 정도는 가져가셔야 버버리도 잡아야 되니까 그렇게 꼭 잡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<clears throat> 매주 고정수가 두 수에서 세 수가 여러분들이 엄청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 한번 저의 그 청노새 특별 멤버십이 있습니다. 매주 5등이라도 꼭 잡아야겠다 로또로 이렇게 하실 분들, 또 그동안 여기저기 돌아다녀도 소득이 없으신 분들, 청노새 특별 멤버십이 아마 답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 아무리 다녀봐도 그렇게 만만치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단칼 분석 회원 여러분들은 청노새 유튜버 특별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세월만 마냥 보내실 것이 아니라 무언가 좀 핵심적인 수를 잡으셔가지고 반자동이라도 여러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 청노새 멤버십에서, 특별 멤버십에서 제공해 드립니다. 여러분들 저를 믿고 들어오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믿으면서 오늘은 간단하게나마 이것으로서 단칼 분석을 마칠까 합니다. 단칼 분석에서 특별히 여러분들이 그 로또 용지에서 로또 용지 이렇게 보시면은 <coughs> 요 1번, 요 1 세로번 있죠, 여기 <coughs> 요 18 15 여기 잘 보셔야 돼요. 18 15 여기서 뭐가 좀 하나 18 15에서 하나 잡으셔야 되고, 또 하나는 6세로 6세로 있죠. 6세로 여기 6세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6, 13, 20 중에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뭔가 좀 잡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여기서 한 수 정도는, 그러니까 6, 13, 20에서 한 수 정도 잡으셔야 되고 1, 8, 15에서 한 수 정도 잡으셔야 요번에 고정 두 수를 잡을 수 있는 기회인데, 제가 특별 멤버 회원들에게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찍어드리지만 여러분들에게는 범위값만 알려드리니까 꼭 여기서도 잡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특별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